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하루 제주에서 역대 두 번째로 많은 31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부산 선적 선원 17명이 무더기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유흥주점을 방문했던 제주도청 공무원도 추가 확진됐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어선들이 오고 가는 한 항구입니다. 최근 이 항구에 입항했던 다른 지역 선적 어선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20명이나 나왔습니다. 지난 6일 부산시 확진자와 접촉했던 선원 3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또 다른 어선에서도 20명 중 17명이나 확진됐습니다. 입항 전 미리 접촉자 통보가 내려져 선원들이 배에서 내리지 않은 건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 선원들은 모두 부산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항구로 이동 중에 부산시 확진자와 접촉했다는 사실을 듣고 제주의 모 항구에 정박을 했고 이제 제주 도내 동선은 추가적으로 없습니다.
본격적인 조업 시즌을 맞아 다른 지역 어선들의 제주 방문이 잇따르고 있지만 발열 검사 등 기본적인 관리 방안이 없어 주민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선장들은 술 먹으러 가고 이제 선원들은 이제 뭐 외국인 애들 같은 경우는 같이 모여 뭐 접촉이 많아 얘네끼리는. 술집 싸돌아다닐 건데 많이 날 건데 우리.
이틀간 도내 확진자는 39명으로 늘었습니다. 특히 어제 하루 31명의 확진자가 발생해 역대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지난 1일 기준 0.99였던 감염 재생산 지수는 3.29까지 치솟아 분석이 시작된 이후 가장 높습니다. 또 검사 대비 확진자 수를 나타내는 양성률 역시 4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이달 확진자 중에선 백신 접종 이후 확진된 사례도 2건이나 확인됐습니다. 전국 확산세가 심상치 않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제주는 전국 유행 이후 시일을 두고 여파가 나타나는 만큼 현재 제주 지역 확산세가 시작에 불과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주도가 그 어떤 지자체보다 영향을 미치는 것을 저희가 늘 확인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통계적으로 보면 10일에서 15일 사이에 수도권이 확산이 되면 제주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반복적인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흥주점을 방문한 것으로 알려진 공무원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1일부터 제주도 내 모든 공무원들의 밤 10시 이후 회식과 모임이 전면 금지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해당 공무원이 다녀간 제주시 유흥주점 관련 확진자는 5명이 추가돼 모두 14명으로 늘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해당 공무원의 방역수칙 위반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